통통통통 통보 아저씨, 통통통통 털보 아저씨. 맞나? <laughs>
흙뿌리 아저씨, 멍부리 아저씨 이러면.
응. 울고 있어요. 엄마, 엄마, 엉덩이가 뜨거워. 이, 딱딱해. 딱딱. 다른 노래. 시윤아, 엉덩이 씰룩씰룩 다시 한번. 헉, 따라했어, 진짜로. 엄마, 엄마, 엉덩이가 뜨거워.
좀 눌러.
그래야 될 것 같아. 근데 지금 누르고 있길래. <laughs> 엉덩이 씰룩씰룩. 쉬지 않고 똑딱똑딱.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착. 모두 다 함께 신나게 착착. 이. <laughs> 이. <laughs> 엉덩이. 주인이 뭐 봐? 어느 거 보고 있어? 응? 엉덩이. <laughs> 엉덩이.